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촛불행동의 상임대표 김민웅입니다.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근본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불안정했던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전쟁체제를 본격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막무가내로 치닫는 윤석열 정권의 전쟁 추진 정책이 가져오는 폭풍입니다. 단순한 폭풍이 아니라 핵폭풍입니다. 어떤 규모의 전쟁이든 일단 나면 그것으로 전면전이자 이 땅은 불모의 폐허일 뿐입니다. 북이 남을 교전국 관계를 규정하기 이전에 이미 윤석열 정권은 북을 주적이라고 명시하면서 전쟁 도발 훈련을 끊임없이 해오고 있습니다. 그 이전과 비교해도 두 배 이상의 강도와 규모입니다. 군사훈련이라며 벌리는 전쟁 연습도 공격적 핵전쟁 연습이라는 점에서 그 후과는 민족 말살일 수밖에 없으며 대학살 참사입니다. 남북 적대관계 강화의 우선적 책임은 누가 뭐래도 윤석열 정권에게 있습니다. 남북관계의 안전판인 구일구 군사합의 파괴를 선도한 것은 어디까지나 윤석열 정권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그토록 떠받드는 이승만의 북진통일이라는 대북 무력 진공의 헛된 기세를 그대로 쏙 빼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더욱 참혹해질 것은 뻔합니다. 후회할 순간조차 없게 됩니다. 따라서 갈수록 전쟁을 촉진시킬 뿐인 한미 군사 연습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다시 강조하건대 그건 공격형 핵전쟁 연습입니다. 이 땅과 바다 그리고 하늘에 들어오는 미국의 이른바 전략 자산이 모두 핵전쟁 무기입니다. 통상적 방어 훈련이 결코 아닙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사가 절박하게 달려 있습니다. 게다가 자위대까지 끌어들이는 것이 한미 군사 동맹의 실체입니다. 이것은 동맹이 아니라 협의라는 호를 쓰고 미국이 일방적으로 지휘하고 결정하는 미군의 전쟁 사령부일 뿐입니다. 이 나라 최고 통수권자가 국민의 위임에 따라 가지고 있어야 할 전시작전권을 움켜쥐고 있는 외국 군대의 전쟁 사령부입니다. 우리의 목숨을 누가 그곳에 맡겨도 된다고 한 적이 있기나 합니까? 한국군은 이 전쟁사령부의 명령으로 움직이는 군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주권국가의 군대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이런 꼴로 소위 국방의 의무에 동원되고 있는 것입니다. 상관의 명령이 목숨인 군대에서 그 최고 위급 상관이 결국 미군이라는 것이 정말 괜찮은 것입니까? 우리 젊은이들의 목숨은 외국 군대가 지휘하는 전쟁사령부에서는 언제든 쓰고 버려도 되는 작전용 소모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